안녕하세요. 오늘 후기는 찐 고객님을 모셔봤습니다. 바로 저희 어머니세요.
안녕하세요. 방피디 엄마입니다.
지금 폴드 세븐에 제가 사드린 케이스를 사용 중이시잖아요. 오늘 저희가 의도한 케이스의 소구점들을 잘 체감하고 계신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 첫 번째, 폴드 세븐 쓰면서 다시는 접히는 폰 안 쓰신다고 학을 떼셨잖아요. 그 이유가 불안해서라고 하셨는데 케이스가 휴대폰을 잘 보호해준다고 생각하시나요?
한 번도 안 떨어뜨려 갖고 잘은 모르겠는데 좋은 거는 케이스가 헐겁지 않아서 불편하지는 않아.
음, 저희 케이스가 품절이라 가지고 엄마가 폰을 사고 한 일주일 후에야 코스믹 매트 케이스를 쓸 수 있었어요. 그동안에 대리점에서 준 투명 케이스를 썼잖아요. 그 차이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그거는 이렇게 몸통이랑 앞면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거였는데 뭐만 하면 케이스가 훌렁훌렁 벗겨지더라고.
테이프 같이 안 줬어?
테이프도 온 거 같은데 그거를 안 붙였는데?
어, 그거 원래 폰에 붙이는 거야. 폰을,
기계에다가 테이프를 붙이라고?
응, 케이스랑.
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떼고
그래, 열심히 떼야지.
열심히 왜 바깥에다 붙이는 것도 아니고 핸드폰이랑 케이스 사이에다가 내 핸드폰에다가 테이프를 붙이라고? 응. 새로 샀는데 붙이고 싶어?
<laughs> 다음 질문입니다. 폰 거치해놓고 사용 자주 하시잖아요. 응. 제가 스마트톡도 같이 드렸는데 케이스에 잘 붙어있나요?
응. 잘 붙어서 있어. 힘줘서 이렇게 떼지 않으면 잘 안 떨어지는 편이지.
네, 자력이 강하다는 말씀이시고요. 다음 질문은 만졌을 때 어떤가요? 뭐 지문이 묻는다든지 케이스가 미끄럽거나 손에 쫙 달라붙는다든지 그런 촉감.
음, 만지면 부드럽고 미끄럽다기보다는 매끄럽다고 해야 될 것 같고, 뭐 지문이 묻겠지만 노안도 있고 까맣고 잘 안 보이던데.
<laughs> 폴드 세븐이 얇게 나온 폰인데 케이스 두께는 어떠신가요?
케이, 아, 핸드폰이 원체 얇으니까 거기에 맞게 케이스도 얇게 만들었을 것이고, 음. 일단은 별 붙어있다는 느낌 없이 가볍고, 그 다음에 그 손목에 별로 무리가 안 가는 것 같아.
음, 이 케이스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으세요?
네, 오래 쓸 것 같은데 긁히고 일상생활에서 생기는 스크래치들은 어쩔 수 없는 거잖아. 그 대신 뭐 이렇게 착 달라붙어 있어서 부러지거나 휘어지거나 이럴 것 같은 느낌은 없고, 그리고 검은색이라 때도 잘 안 타고, 뭐 하다가 스크래치 크게 나면은 바꿔주겠지?
<laughs> 네, 오늘 촬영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케이스 또 뭔가 오래 쓰신 것 같으면 잘 바꿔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대박나세요. <laughs>